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번 주는 너무 현생에 치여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서 업로드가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마침 오늘은 한국어 과외가 있는 날이라서 짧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즘 일본은 날씨가 거의 여름 날씨인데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제가 있는 곳은 지금 26도, 27도 정도의 기온입니다. 오전 중에는 계속 연구실에 있다가 이렇게 학교에서 버스를 타고 과외하러 갑니다. 보통 일본에 유학 오시는 경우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는데요. 사실 저의 경우는 연구 시간도 너무 모자라서 다른 아르바이트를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2번 정도 한국어 과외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큰 돈이 된다거나 돈을 벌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여기 있는 현지인과 이렇게 한국, 일본 문화 이야기도 하면서 친구처럼 만나서 1시간 정도 공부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일본에 유학을 오신다면 이렇게 저처럼 한국어 과외를 하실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요즘 일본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류의 영향이 정말 큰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옛날에는 아이돌이나 이런 거 관심을 가지거나 좋아하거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일본에서 생활하면서 우리나라 아이돌에게 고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어떤 그런 문화적인 것으로 인해서 일본에서 한국에 관심을 갖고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본에는 한국어 학원도 굉장히 많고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는 온라인 수업을 하는 사이트 또는 학원이 많이 생겼습니다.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같은 대도시에는 수요도 정말 많고요. 대신에 공급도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인이라고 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정말 많은 준비를 하고 그리고 열심히 가르쳐야 되는 아르바이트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어 과외 아르바이트는 한국인 유학생에게는 여러모로 좋은 기회이고 좋은 아르바이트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넷 구직 사이트를 통해서 알바를 구하는 건 비교적 쉬운 편이고요. 그리고 시급은 옛날에는 2,000엔, 3,000엔 정도였는데 요즘은 공급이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크게 돈을 벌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면 좀 힘들고요. 그냥 좋은 일본 친구를 만나서 서로 문화를 공유하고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는 여기 현지 친구에게 한국어 과외를 했고요. 이제 돌아가는 길에는 세븐일레븐에 잠시 들렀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어묵을 팔고 있습니다. 오뎅 20% 할인이라고 적혀 있네요.
お支払い方法バーコードを従業員にご提示ください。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이렇게 오늘도 저희 하루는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연구실로 돌아가야 되고요. 조만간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